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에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샬롬! 우리 친구들 오늘도 잘 자고 일어났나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면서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고 그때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매일매일 새날을 선물로 주시고 이 선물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판에 그 말씀이 새겨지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늘의 축복의 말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너에게 큰 능력을 베푸신단다. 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읽어볼게요. 산을 옮길 수 있는 믿음. 다시 한번, 산을 옮길 수 있는 믿음. 오늘의 성경 말씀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너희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향해 여기서 저기로 옮겨가거라 하면 옮겨갈 것이요. 너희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너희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향해 여기서 저기로 옮겨가거라 하면 옮겨갈 것이요. 너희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진실이라는 것은 거짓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진짜라는 뜻이죠. 자, 그렇다면 옮기다라는 것은 이쪽에서 다른 쪽으로 움직여서 자리를 바꾸는 것을 말해요. 자, 그럼 말씀 쫑긋에서 성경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한 소년의 병을 고치려고 열심히 노력했지만 소년은 낫지 않았어요. 믿음이 부족하구나. 예수님은 소년을 고쳐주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옮길 수 있다. 우리 친구들, 겨자씨 본 적 있나요? 겨자씨는 아주 작은 씨앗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작은 믿음만 있어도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에게도 그렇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답니다. 오늘의 말씀 퐁당. 아래 그림에서 산이 들어간 칸만 색칠해 보세요. 와, 산이 그려져 있는 칸이 아주 많이 있네요. 이 칸만 색칠하면 어떤 글자가 나올까요? 그것을 맞춰보고 우리 안에 믿음이 쑥쑥 자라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이 글씨 색칠한 뒤에 어떤 글자가 나오는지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흐린 글씨를 따라서 써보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짧게 있네요. 먼저 작은 믿음 같이 써보겠습니다. 작은 믿음. 무엇만큼 작은 믿음이라고 했죠? 맞아요. 겨자씨만큼 작은 믿음이라고 했어요. 다 썼다면 우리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아주 작은 믿음만 있어도 못할 일이 없어요. 다시 한번, 아주 작은 믿음만 있어도 못할 일이 없어요. 이제 암송송 찬양하러 가볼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오늘 큐티를 통해서 우리는 겨자씨 한 알만한 작은 믿음만 있어도 하나님께서 큰 능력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그런 믿음과 능력을 체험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에게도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이 쑥쑥 자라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이 쑥쑥 자라기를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큐티 스티커 붙이고 오늘의 큐티도 마치겠습니다. 우리 내일도 큰 믿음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